안녕하십니까. 저는 15년 가까이 개인회생 파산을 전문으로 취급해온 개인회생 파산 전문 김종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비면책 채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에서 채권자 목록에 기재되지 아니한 청구권은 면책 제외 채권입니다. 개인 파산에서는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한 청구권이 비면책 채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즉 개인 파산에서는 채무자가 채권의 존재 사실을 알면서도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않으면 비면책 채권입니다. 따라서 개인 파산에서는 채무자가 채무 존재 사실을 알지 못한 때에는 비록 알지 못한 데에 과실이 있더라도 면책이 됩니다. 그러므로 개인 파산에서는 면책 후에 누락 채권이 발견되더라도 악의로 누락한 경우가 아니면 갚을 책임이 없고 소송을 하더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회생에서는 채무 존재에 대한 악의 여부, 과실 여부와 상관없이 채권자 목록에 기재되지 아니한 채권은 비면책 채권입니다. 그런데 채무가 오래되어 기억을 못하거나 전전 양도되는 과정에서 찾지 못해 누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래된 채무는 조회를 해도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친분이 있어 제외한 개인채무, 보증채무, 통신비용, 건강보험료 등을 누락한 경우 비면책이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개인회생을 통해 변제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후에 누락한 채권자가 독촉 압류를 하면 매우 곤란합니다. 그러므로 최대한 채권자를 확인해서 기재를 해야 합니다. 목록에 기재되지 않은 채권자는 비면책이므로 다른 개인회생 채권자보다 유리하게 됩니다. 이는 형평에 반함으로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되지 아니한 채권이 있는 경우를 면책 불허가 사유로 정하고 있습니다. 조세, 벌금, 과료, 과태료, 임금, 퇴직금, 부양료 등도 비면책 채권입니다. 채무자가 고의로 가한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과 중대한 과실로 타인의 생명 또는 신체를 침해한 불법행위로 발생한 손해배상 채무도 비면책입니다. 개인 파산에서도 이 경우 모두 비면책 채권으로 규정되어 있고 면책 절차에서는 그 채권이 비면책 채권인지 판단 결정할 수 없으며 당해 채권자가 별도로 제기한 소송에서 비면책 채권 여부가 확정됩니다. 따라서 개인회생에서도 마찬가지로 면책 후 비면책 여부에 다툼이 있을 경우 별도 소송에서 확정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개인 파산에 있어 취업 후 학자금 상환 특별법은 그 법에 의한 대출 원리금에 대해서는 책임이 면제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회생에서는 그와 같은 규정이 없으므로 변제 기간 동안 변제한 후에는 나머지 원리금은 면책된다고 하겠습니다. 실장, 사무장, 팀장, 과장 등 속칭 브로커로 의심되는 사람들과 상담을 절대 피하시고 반드시 전문 변호사를 만나 상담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각, 연락 두절 등 불이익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15년 가까이 개인회생 파산을 전문으로 처리해온 전문 변호사입니다. 제가 직접 상담하고 서류 검토도 해드립니다. 직접 전화를 하시거나 방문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